지난 주간 펼쳐졌던 제20회 시애틀 미주 한인체육대회가 26개 지역에서 모인 6천여 명의 체육인들이 함께한 가운데 21일부터 3일간 펼쳐졌습니다. 190여 명이 참여한 시카고 체육회는 최선을 다했지만 종합 11위에 머물렀습니다. 더 높이, 더 멀리, 열정으로 하나 되자라는 슬로건으로 시작된 미주 한인체전. 사흘간 20여 개 종목에 3,035명의 선수들이 선전을 펼친 결과 시카고 체육회는 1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체 4,806점을 획득한 LA 지역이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시카고 선수단은 미국 대통령 사회봉사상을 수상했습니다. 한편 미주 한인체전 개막 전날 김무성 국회의원과 정대철 전 민주당 대표 등 한국에서 방문한 80여 명과 재미대한체육회 대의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오픈 리셉션이 열렸으며 이 자리에서 김무성 의원은 미주체전 보조금을 상향 조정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해 큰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미주 한인체전의 깃발은 2021년도 대회가 치러질 뉴욕 체육회로 넘어갔습니다.